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사도행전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사도행전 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인간적인 편견과 한계를 깨트리시길 원하십니다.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서 말씀을 전하고 이방인이 회심한 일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에게 알려집니다. 사마리아에 복음이 전해지는 것까지도 용납했던 유대인 교회가 이번 일에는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베드로에게서는 예수님과 거의 다를 바가 없는 영적 능력이 나타났기에 예루살렘 교회 내에서 베드로의 권위는 그야말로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 침례를 베풀었다는 소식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을 정도로 충격이었습니다. 할례자들은 베드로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음식을 먹었다며 비난합니다. 할례자들은 할례를 받은 신자들을 뜻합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여전히 유대 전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무할례자들과 교제하는 것을 철저히 꺼렸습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교회가 부흥했지만 민족적 선입견을 버리지 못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욥바에서 경험한 것을 차례대로 설명함으로써 이 사건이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는지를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이 사건은 세상의 여러 문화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온 땅에 퍼질 수 있는 신학적인 근거를 마련한 역사적 전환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이 없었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십자가의 구원을 누릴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의 연합은 결코 훼손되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편견을 깹시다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공동체의 연합을 깨는 편견을 깨버리고 사랑으로 공동체를 세워가겠습니다입니다. 기마르코 안토니오 도미니스 대주교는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자유를, 모든 것에 사랑을 이라고 외쳤습니다. 복음과 성령 안에서 잘못된 편견의 벽을 허무는 것이 성숙한 믿음입니다. 개인과 공동체가 세상을 보는 프레임에 오직 복음의 본질만을 채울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위해 사람과 상황을 들어 주권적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찬양합니다. 편견 없이 주님의 눈으로 세상과 저와 공동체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길이 비난과 고난의 연속이라도 뒤로 머물러 서지 않고 묵묵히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잠잠히 분별하며 제 인생이 복음의 통로로 쓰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